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자, 사각형이 있는데 자, 대각선이 직교일 때 알았죠? 자, 대각선이 직교라는 이 조건이 꼭 있어야 됩니다. 자, 대각선이 직교일 때 자, 기억해야 되는 게 뭡니까? 자, 마주보는 변의 제곱의 합. 자, 보라 색깔 제곱의 합은 자, 이렇게 파란색 제곱의 합과 어떻다? 같다. 그거를 공식으로 꼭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자, 다시 보라색 x제곱, 자, 십의 제곱. 자, 이건 언제 성립한다고요? 이 대각선이 서로 자, 직교, 직교한다는 요, 요게 있어야 됩니다. 아셨죠? 자, 그럼 보라 색깔 제곱의 합은요. 자, 파란색 제곱의 합과 같다. 자, 칠의 제곱 더하기 y제곱과 같다 그랬죠. 자, 그러면은 우리 뭘 물었습니까? y제곱에서 x제곱을 빼래. 자, 그럼 요거를 오른쪽으로 이항하고 자, 요거를 이렇게 좌변으로 이항해주면 끝나겠네요. 자, 백 빼기 사십구는 y제곱 빼기 x제곱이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자, 백에서 사십구를 빼니까는 자, 오십일이 정답이 되겠죠? 이 번입니다.